그러한 운과 인복을 좀 스스로 많이 만드신다라면 이 유튜브를 보신 그 모든 개인들이 엄청난 미래가 바뀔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영업 너무너무 힘들죠. 근데 저는 다르게 생각을 해요. 제대로 보험된 집은 삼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이 레드오션 시장이 블루오션 시장 바뀐다는 이야기입니다. 저는 그걸 너무나 현장에서 많이 봤어요. 회사가 뛰어오르듯이 매년 삼십 퍼센트 성장하듯이 이러한 압도적 일 등 회사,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정말 만족하고 좋아할 수 있는 그런 회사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.
네, 아, 이번 주도 정말 강행군을 소화하고 계십니다.
음. 뭐 매주 매주 강행군이죠. 뭐 매주 매주.
세미나에 또 지방 출장까지 있으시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
뭐 빨간 파란 없이 일하고 있습니다.
네, 아, 정말 성공하셨는데도 정말 이 워라밸 없이 이렇게 정말 일에 매진하셔서 하시는 모습이 저희 영업가족들이 굉장히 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네, 다들 너무 열심히 하, 하고 계시고요. 저도 열심히 하지만 또 서로서로 선의의 경쟁인 것 같아요. 또 옆에 있는 동료가 또 열심히 해서 잘 되는 모습이 결과가 좋게 나오다 보니까 옆에 있는 다른 동료도 또 마음이 급해지시더라고요. 아, 내가 저번보다 더 잘해야 되는데, 어, 내가 저 하려는데 저쪽에서 먼저 이렇게 우선 빨리 움직여서 조직을 잘 세팅하셨네.
<laughs>
뭐 이런 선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
굉장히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.
어, 매우 좋은 현상이죠.
네, 그 대표님은 나름대로 그래도 경제적 자유도 어느 정도 달성하셨고 나름 굉장히 높은 위치에서 있지 않습니까?
음. 네. 네, 네. 네.
맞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부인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
아, 네. 네. 네.
그 성공하신 분들이 아, 운이 좋았다, 어, 막 이런 말을 좀 많이 하잖아요.
어, 네.
네, 그리고 운도 실력이다, 막 이런 말도 많이 있고요. 네.
음, 공감이 됩니다. 음.
어, 대표님도 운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사실 조금 궁금합니다.
네. 저는 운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운을 통해서 이제 그 본인의 미래나 사업의 미래가 확 바뀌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어떤 혹자는 야, 정말 저는 운이 좋은 친구다. 저 운이 없었으면 어떡하겠냐. 뭐 이런 경우도 많이 듣거든요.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운은 전 스스로 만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본인이 운을 만든 노력을 평상시에 많이 해오고 꾸준히 해왔다라면은 정말로 본인을 스쳐 지나가서 멀리 도망갈 운이 그러한 노력을 열심히 했다라는 그 운이 본인한테 다시 달려오는 그런 경우를 저는 많이 경험을 하고 봤습니다. 그래서 본인 스스로 운을 많이 부를 수 있는, 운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평소부터 많이 해오신다라면은 정말로 말도 안 되는 운이 본인한테 성큼 다가올 수 있어요. 제가 많이 좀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.
대표님은 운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또 하셨는지도 사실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좀 어려운 질문인데, 어, 얼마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야구 선수가 하나 생겼어요. 우리나라 선수들도 좋아하는 선수도 많지만, 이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오타니 쇼헤이라는 야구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 친구와 만드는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만들었던 만다라트 차트란 게 있습니다. 거기 보시면은 본인이 이 여덟 개 구단의 드래프트 일 순위에 대비해서 예를 들어 몸을 어떻게 만들 것이며, 예를 들어서 그 스피드, 볼 스피드 얼마큼 올릴 것이며, 여러 가지 목표들이 있습니다.
팔 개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에 대한 중요한 목표와 그거에 대한 세부로 목표 여덟 가지 실천 계획, 여덟 개를 다시 또 이렇게 여덟 개 나눠서 이제 각자 또 더 자세한 세부 실천 계획을 한 것 중에 하나가 눈에 띈 게 바로 운이었어요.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했던 게 휴지 줍기라는 내용이 있었어요. 다른 사람이 버린 운을 줍는다는 심정으로 그 휴지를 주우면서 본인한테 운이 오길 바란 마음으로 그걸 휴지를 줍는다는 그 유튜브에 짤이 많이 있잖아요. 그걸 보고 아, 저 친구는 정말 운을 많이 만들 수도 있겠구나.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타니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심판에게 대하기, 심판에게 잘 대한다는 그 문구가 하나 있었어요. 제가 만약에 심판이라면은 오타니 쇼헤이가 잘 모르는 친구지만 시작 전에 정중하게 저한테 인사를 하고 저한테 항의를 할 때도 매우 정중하게 공손하게 항의를 하면, 제가 사람인지라 제가 진짜 공정한 심판이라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볼과 스트라이크의 애매모호한 판정일 때가 있잖아요. 기계를 판단 안 했을 때. 그럴 땐 저도 그런 친구한테 유리하게 나도 모르게 심정적으로 판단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한 볼이나 스트라이크 따라서 이 친구가 홈런을 칠 수도 있을 것이고 안타를 칠 수도 있고, 있을 것이고 이 친구의 미래 긍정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저희 어머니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좀 손해를 많이 봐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지금 모든 분들이 다 똑똑하고 현명하세요. 그렇게 어눌하고 지식이 부족하고 그런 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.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남을 위한 배려가 점점 커지잖아요. 그럼 다른 분들도 그런 채무심리가 생깁니다. 그럼 제가 혹시나 어렵거나 뭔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때 갑자기 그분이 혜성처럼 나타나서 저한테 도움을 주는 행운이 따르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주변의 모든 분들한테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제가 항상 예전부터 얘기했던 정말 손해를 좀 보면서 주변에 많이 베푸는, 그게 뭐 밥이 됐든 커피가 됐든 아니면 심적으로 공감을 하고 그분에 대한 어려울 때 저희가 위로를 해주든, 어제 저녁 때도 제가 그 회사 행사가 끝나고 너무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아홉 시 넘는데 제가 장례식장을 갔다 왔어요. 제 기본은 장례 관련돼서는 축하의 자리는 너무 바빠서 못 가지만 장례가 발생한 자리는 외도의 자리고 힘든 자리잖아요. 꼭 가서 위로를 해드릴 노력을 합니다. 근데 계산하고 간 건 아니지만 그러한 자리에 꼭 가서 인사드린 거를 대부분 사람이 기억을 하고 계세요. 어려운 시기에 특히 무언가 도움을 줬을 때. 그럴 때 그런 분들이 아, 저에 대해서 긍정적 평가를 하고 나중에 제가 사업이 없다면 뭔가 필요할 때 저한테 큰 행운을 갖다 주는 그런 경우가 있겠죠. 그리고 좀 더 강조하고 싶은 하나, 첫인상인 것 같아요. 갑자기 운에 무슨 첫인상? 저도 새로운 사람한테 인사를 하러 가면은 사전에 정말 그분에 대한 뭔가 내용을 알고 있으면 미리 좀 파악을 하고 합니다. 그게 뭐, 뭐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에 올린 사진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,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내용을 좀 파악을 해서 제가 첫인상을 좀 더 그분에 맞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. 그리고 무조건 밝게 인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겸손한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합니다. 저도 사업을 하는 파트너지만 상대방이 밝고 환하게 인사를 하고 본인이 정말 뭔가 큰 걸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겸손한 자세와 상대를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보인다라면은, 제가 만약에 무언가를 제가 선택을 해야 돼요. 동일한 조건이 다섯 명, 열 명 있어요. 그럼 저는 그분을 선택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분은 열 명 중에 한 명을 선택갖고 서로 좋은 파트너로서 큰 사업을 일으키는 선택을 받았지만 그 선택 본인이 만든 거거든요.
그러한 운을 본인이 만든 거거든요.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어렸을 때 몸에 이제 오타니 같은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처럼 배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회생활 하면서 스스로 인식을 하면서 그렇게 노력하는 모습이 저는 그것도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운들을 본인이 이렇게 뭐랄까 만드는 노력들을 평소에 많이 한 칸 한 칸 많이 쌓여 있으면은 어려운 시기에 어마어마하게 쌓였던 그 운들이 순식간에 나타나서 어, 어려운 사업을 크게 일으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힘들었던 시기가 몇 번 있었거든요. 정말 운이 좋았어요. <laughs> 왜? 정말 힘들고 어렸던 시기에 제가 예전에 그런 노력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마다 그 어려운 걸 헤쳐주는 운이 확 따른 거예요. 그게 좋은 사람이겠죠. 그 좋은 사람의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많은 그 모습을 지켜보셨던 분들이 제가 큰 어려움에 직면할 때 정말 우리 발벗고 나선다고 그러잖아요. 그게 도와주셔서 저도 사업을 지금 이십이 년째 하지만 한 십, 한 사, 오 년 전에는 어려운 시기가 너무 많았거든요. 그때마다 저는 운이 좋고 인복이 많았거든요. 그러한 운과 인복을 좀 스스로 많이 만드신다라면 이 유튜브를 보신 그 모든 개인들이 엄청난 미래가 바뀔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대표님이 생각하는 운은 그냥 그 로또 맞았을 때 운 좋았다의 개념이랑은 많이 다른 거였네요.
아, 아니죠. 전혀. 맞습니다. 음.
아, 본인이 또 노력하고 의지를 갖고 있어야 운도 좀 들어온다.
어, 그럼요.
네, 이게 역시 성공하신 분들의 개념은 조금 다른 <laughs> 부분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구독자분들이 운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.
네.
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